네, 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타임프레임 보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다뤘죠. 사실 이건 초보만의 문제가 아니고요. 오래된 트레이더들도 계좌가 마이너스가 나거나 권태기가 오는 이유가 기준 없는 타임프레임 선택에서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그 연장선이자 훨씬 더 본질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결국 이 시장은 돈을 벌려고 들어온 거잖아요. 바로 왜 대부분의 선물 시장에서 실패하는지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살아남는지 딱 이 두 가지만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매매 기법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고요. 제가 직접 경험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제가 직접 느꼈던 내용만 모아왔습니다. 앞으로도 이 비트코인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실전에 꼭 필요한 내용과 매매 방법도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혹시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익 인증부터 하면 제가 전체 계좌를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선물 거래 같은 경우는 본 계좌를 제외하고 대부분 소액으로 고액을 만드는 챌린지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 첫 번째 계좌는 현재 600만원으로 대략 727% 정도 수익을 먹고 있고요. 현재 원화로 6천만원 수익 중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계좌는 현재 비트코인 레버리지 30배 쓰고 있고요. 이것도 지금 170% 정도 수익 중이고 수익금으로는 대략 1,800불 정도 먹고 있습니다. 여기 102K 구간에서 포지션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그래서 저도 20억 가까이 만들면서 여러분들과 비슷하게 소액 챌린지부터 시작을 했고요. 지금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현물 거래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기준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면, 자, 우리가 헬스장 가서 등 운동을 할 때 A라는 사람은 턱걸이 운동을 하고 B라는 사람은 데드리프트를 합니다. 하지만 공통된 목적은 둘 다 등을 키우기 위한 운동이라는 거죠. 트레이딩도 똑같거든요. 방법이 멋질 필요도 없고 복잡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내 기준에 맞고 수익만 나면 사실 그게 정답인 거죠. 근데 우리는 AI가 아니기 때문에 이 머리로는 알면서도 실제로 매매할 때는 감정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이것부터 받아들이는 게 우선입니다. 대부분 이런 적이 있으실 텐데 업비트나 빗썸에서 선물거래소로 시드를 옮기고 대부분 이런 다짐을 하거든요. 이번엔 절대 똑같은 실수를 안 한다. 이번엔 다르다. 하지만 이럴수록 내가 롱이나 숏 포지션을 진입할 때 굉장히 소심해지고요. 거기서 한두 번 손절나면 또다시 바로 무너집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몰빵이나 고배율이나 이 뇌동매매를 시작하면서 또다시 청산을 당하죠. 그리고 여기서 거래소 탓을 하면서 새로운 거래소를 가입하고 이번에 진짜 새로운 시작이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마인드셋을 하려면 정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냥 나만의 기준이 있으면 됩니다. 이 시장에 있다 보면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엘리엇 파동 매매는 어렵고 실제로 매매하는 데는 아무 소용이 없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MACD나 RSI 이런 보조지표는 아무 의미 없다. 뭐 이런 흔한 말들은 많이 들어보셨죠. 하지만 저는 생각이 좀 다른 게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다르거든요. 누구한테는 엘리엇 파동이 맞고 누군가한테는 이평선이나 RSI나 이런 보조지표로도 수익을 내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누구는 이걸로 돈을 벌었다더라, 누구는 이게 필요 없다더라, 이런 말이 휘둘리지 마시고 결국 돈을 버는 지표나 돈을 버는 매매법이 정답이고요. 무조건 나만의 기준 내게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보조지표를 10개씩 켜놓고 매매를 했거든요. 뭐 MACD, RSI, 볼린저 밴드, 이평선, 뭐 CCI 지표 다 썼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매번 청산만 당했고요. 근데 돌이켜보면 그때 보조지표를 공부했던 게 지금은 다 도움이 됐습니다. 지금 이 모습이 제가 실제로 차트 분석을 하고 매매하는 모습이거든요. 보면 캔들 말고는 아무것도 없죠. 제가 그 보조지표들이 도움이 됐다라고 했던 이유가 이 보조지표를 키지 않아도 대부분 흐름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공부를 하고 안 쓰는 것과 몰라서 못 쓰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저는 대표적인 보조지표는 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 처음에는 소액으로 직접 다 해보시고요. 몰빵도 해보고 고배율도 써보고 분할 매수도 해보고 물타기도 해보고 그러다 보면 결국 이 시장에서는 손절과 익절, 물타기, 불타기 결국 대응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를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직접 경험을 해보고 나서 저한테 맞는 매매법을 찾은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꼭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실제로 어떻게 경험을 해야 되는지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무조건 소액으로 하시고요. 그 소액으로 하면 수익이 몇천 원, 몇만 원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재미도 없고 남들 다 돈 벌고 있을 때 조급해지기만 하거든요. 근데 그거 무조건 버티셔야 되고요. 버티는 방법은 이 P&L을 보지 마시고 이 색깔을 보는 것도 하나의 팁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나만의 매매법을 찾고 나만의 기준을 찾는 거기 때문에 내가 생각한 시나리오대로 흘러갔다라고 하면 그건 이미 이 시장에서 승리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어느 정도 내가 매매에 대해서 적응이 되고 수익금을 떠나서 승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하면 그때는 부담 없이 시드를 늘려도 된다라는 거죠. 근데 시드를 늘리다 보면 결국에 사람인지라 제가 맨 처음 말씀드렸던 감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심리적으로 흔들릴 때가 분명히 옵니다. 그때는 차트 분석이 안 되고 내가 매수를 하는 순간부터 그 P&L에 꽂혀가지고 그것만 보게 되거든요. 그때는 내가 이 시드를 굴릴 만한 아직 그릇이 안 된다라는 걸 느끼셔야 되고요. 또다시 그때 감정이 흔들리고 실수를 반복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 매매는 이 그릇 키우기 싸움이거든요. 뭐 다른 영상들 보면 뭐 하루에 매매 수를 정해서 해라, 손절과 익절을 루틴화 해가지고 뭐 1, 2% 떨어지면 손절, 뭐 10% 상승하면 익절, 그런 건 매매를 안 해본 사람들이 하는 거고요. 내가 생각한 기준에 부합이 됐다라고 하면 하루에 매매를 10번도 할 수 있는 거고, 자리가 좋지 않다라고 하면 매매를 아예 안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손절과 익절도 내 시나리오대로 갔을 때 손절하는 거지 얼마 떨어졌으면 손절한다, 이거는 기준이 없는 사람들이 그렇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매매법 같은 것도 구체적으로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딩이 종합 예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결국 이 시장에 들어온 이유는 딱 하나, 돈을 벌려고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방법은 달라도 되고 남들이 하는 매매에 대해서 비판할 필요도 없고 부러워할 필요도 없고 나한테 맞고 나만의 기준만 있으면 이 시장에서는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액으로 많은 연습을 하시고 이거는 좋다더라 이거는 안 좋다더라 이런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계속 연습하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희 비트코인 시황 브리핑과 뭐 트레이딩뷰 작도 공유, 실전 매매 타점까지 저희 공유하는 채널이 있으니까 영상 아래 하단 댓글 확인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